엄마가 건강을 위해 스마트워치를 장만하셨어요. 목표는 하루 10,000보 걷기. 처음 며칠은 열심히 걸으시더니 어느 날부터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죠. 저녁 식사 후 엄마가 거실을 뱅글뱅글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. 엄마, 뭐 하세요? 하고 물으니 아이고, 10,000보 채워야지. 9999보에서 멈출 순 없지. 라며 땀을 뻘뻘 흘리셨어요. 다음 날 아침, 엄마는 출근하는 아빠 차에 타지 않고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돌고 오겠다며 사라지셨어요. 알고 보니 아파트 입구까지 걸어가서 10,000보를 채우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신 거였죠. 가장 압권은 비 오는 날이었어요. 엄마는 우산을 쓰고 거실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계셨어요. 엄마, 그냥 쉬세요. 라고 말렸지만 엄마는 이게 다 건강을 위한 투자다. 라며 꿋꿋하게 발을 구르셨죠. 결국 스마트워치는 엄마의 열정적인 만보기 대작전 덕분에 한 달 만에 고장이 나버렸답니다. 엄마는 내 열정을 스마트워치가 못 따라오는구나 라며 아쉬워하셨지만 가족들은 엄마 덕분에 매일 웃음꽃이 피어난답니다.